3일 만에 완전 회복. 이제 이걸 쓸 때가 온 것 같아. 자, 낚시 한번 해볼게요. <laughs> 야, 야, 네가 고양이야. 야. 고양이 괴롭혀 보겠습니다. 잽, 잽, 잽. 때려볼게. 과연 다가갑니다. 근데 카메라 끄고 있을 때는 막 활기차게 노는데 카메라 키면은 얘가 부끄러운가 봐요 지금. 또 어디 또 먹으러 가. 아, 먹고 싸고 먹고 싸고. 잠깐, 저 자세는 저 자세가 좀 불안한 자세예요 지금. 뭐 또 있었나? 밑에 뭐 있나봐. 아까부터 계속 저기. 야생의 습성이 아직 남아있어. 슉슉슉슉.
<laughs> 툭툭 건드려보고 잽을 날리네요. 아이고 아이고, 잽 물어뜯으려고. 받침대. 어휴 어휴, 점프했어. 왜? 내 발가락 물러왔어. 이놈 새끼. 이제 살판 났어. 이제 기운 차렸고. 아, 이제 뭐 더 이상 걱정할 필요 없을 것 같아. 이제 좀만 더 커서 씻게 되면 사료도 많이 먹고 우유도 새로 사야 될 것 같아. 이제 내일 올 때 사와야죠. 네, 줄 가지고 놀고. 다리도 좀 아직 불안하긴 한데 아직은 회복이 다 안 됐는데 <coughs> 좀 쉬고 하니까 차츰 회복이 돼가는 것 같네요. 활동성이 한 몇 배가 좋아진 것 같아요. 처음에 올 때부터. 처음에 경계도 했는데 좋네요. 장난도 많이 치고. 얌전해서 데리고 왔는데 장난꾸러기였네. <laughs> 호기심도 많이 보이고. 일단 얘를 놀래켜 비장의 카드가 하나 있어요. 또 다른 고양이. 네, 나중에 지금 <laughs> 너무 어리니까 나중에 그걸로 위협적인 위협도 한번 가해줘야겠네. 까불면 고양이. 고양이.